안녕하세요. 바둑학원의 홍쌤입니다. 자, 엊그제 제가 사는 지역에 비가 왔는데요. 자, 비가 내린 이후에는 날씨가 무척 쌀쌀해졌더라고요. 자, 시청자분들도 건강에 유의하시면서 바둑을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실전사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으로 백을 잡는 문제입니다. 집이 넓어서 복잡해 보이는데요. 자, 차근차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사활의 첫 번째 급소, 한 집 만드는 자리 급소입니다. 바로 이곳이 있겠죠. 자, 많은 분들이 이곳을 선택하셨을 텐데요. 백이 끊고요. 집을 없앨 때 막아서 자, 한 집 만드는 자리 없애면은 아, 이거 풀었다 생각하실 텐데요. 자, 백한테는 자, 이렇게 위로 집 만드는 자리가 남았습니다. 네, 단수쳐도 연결해서요. 자, 이렇게 두 집으로 살아버렸죠. 그래서 정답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 넓은 집을 바깥에서 줄여보겠습니다. 찌르고 막고 단수칩니다. 백이 집을 넓히면요, 치중하고요. 자, 그래서 여기는 옥집이죠. 좀 밑에 한 집. 자, 살았다 생각하실 텐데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기 막아서 위에서 집을 만들어 버립니다. 따면은 패가 아니라 연결하면 그만이겠죠. 자, 이렇게 살아버렸습니다. 자, 정답은 어딜까요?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다. 자, 첫 수는 우리를 방해했던 바로 요 자리입니다. 위에 집을 만드는 자리요. 자, 그렇다면 백은 밑에 집을 넓힐 텐데요. 자, 그냥 젖혀간다면 막아서요. 자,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곡사궁. 근데 치중을 하고요. 자, 백이 한 집을 만들겠죠? 자, 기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이수가 아마 보이실 텐데요. 세 점 단수 떼고 따고요. 한 칸 건너붙여서 아, 여기 옥집 됐다 생각하실 겁니다. 자, 근데요, 백은 아직 죽은 게 아닙니다. 한 점을 먼저 단수 쳐주고요. 도망갈 때, 자, 오른쪽 모양이 사납습니다. 한 점 잡을 때 연결하면 뒤로 끊어서 패가 되겠죠. 자, 그래서 흑은 다른 곳에 팻감을 쓰고 이걸 잡아도요, 뒤로 끊어서 한 점을 잡아야 되는데, 자, 밑에 또 따면은 자, 연결할 수가 없죠. 자, 이 패는 자, 백이 유리하기 때문에 거의 살았다고 보셔야 됩니다. 아니 홍쌤, 첫 수가 여기라며 왜 정답이 아닙니까? 자, 그 이유는요, 백이 궁도를 넓힐 때 자, 왼쪽으로 젖히셨기 때문입니다. 이수가 아니라요, 바로 오른쪽에 두 점 머리를 찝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럼 진행해 보겠습니다. 궁도를 넓히고요. 자, 이번에도 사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이곳을 두어서 한 집을 없애주고요. 백이 막을 때요. 아이, 홍쌤, 살았지 않습니까? 자, 잘 보시면 이 두 점을 이용해서 단수를 쳐주고요. 딸 때 한 칸으로 찝어서 옥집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니, 이거 아까와 같이 단수 치고 연결할 때 단수 치면, 자, 이번에는 패가 아니죠. 자, 그냥 연결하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세 점을 연결하시면 따도 옥집이 됩니다. 왼쪽 옥집, 오른쪽 옥집, 밑에 한 집으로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백은 바로 막으려고 할 텐데요. 자, 이때 밑에 집을 그냥 없애줬다가는 막고 단수 칠 때 위에 집을 만들어서 이렇게 패가 나버립니다. 패가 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럴 때는 자, 위에 집을 없애줍니다. 오른쪽 집을 없앨 때는요, 다시 한번 두 점머리 위를 찝어서요. 아까와 같이 먹여치고 찝어서, 자, 밑으로 단수 쳐도 연결하는 것이 아닌 세 점을 연결해서 옥집을 만들어 주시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요, 백이 한 집을 만들려고 할 텐데요. 이럴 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위를 찝어줍니다. 궁도를 넓히면 치중을 해주고요. 자, 밑에 단수되는 곳을 막으려고 해도 한 칸으로 건너붙이면 아까와 같이 잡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자, 위에 집을 없애주는 곳이 밑에 말고도 위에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곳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 백이 밑을 막고요. 두 점머리를 찝어서, 자, 아까와 같이 잡는 것으로 생각하실 텐데요. 자, 근데 자, 삼으로 찝을 때 백은 자, 궁도를 넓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위를 막아버립니다. 자, 밑으로 집을 없애려고 해도 위에 집을 만들면 그만이죠. 그렇다고 위에 집을 없애려고 하면은 궁도를 넓혀서요. 자, 이번에 집이 너무 넓습니다. 위에 약점도 없어졌고요. 뭐 치중을 하려고 해도 한 집 만들면은 이렇게 그냥 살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위로 집을 없애는 수는 정답이 아니었습니다. 자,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이 문제 첫 수는요, 자, 왼쪽에서 위에 집을 없애는 수고요. 자, 오른쪽으로 막는다면은 두 점머리를 찝어서 궁도 넓힐 때 치중, 막을 때는 먹여쳐서 딸 때 한 칸 건너붙이고.
단수 칠 땐 연결, 밑으로 단수 칠 때는 자, 연결하면 다 죽겠죠? 세 점을 연결합니다. 땀에 옥집, 옥집, 옥집. 자, 밑에 한 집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자, 백이 막아서 변신한다면요. 위에 집을 없애서요. 궁도 넓힐 때는 두 점만 찝어서 아까와 같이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밑에 한 집을 만들어서 버티려고 해도 자, 오른쪽 위로 다시 한번 찝어서 궁도 넓히면 치중, 밑에 집을 만들려고 하면 한 칸 건너 붙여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변화가 무척 어려웠는데요. 자, 옥집을 어떻게 만들어 가는지 그 과정을 잘 익혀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한 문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더 좋은 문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